다음은 한 주간의 주요 사건 사고 뒷이야기를 정리했습니다. 사건수첩 박준호 기자입니다.
차 안에서 구십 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에 빠진 뒤 의식을 잃었습니다. 가족이 급히 일일구로 전화를 걸었고 상황실 직원은 영상통화로 전환한 뒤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영상으로 환자의 얼굴과 증상을 면밀하게 살필 수 있다며 영상통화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의사나 이제 응급구조사들이 이십사 시간 상시 대기하고 있으니까 그 환자 상태를 관찰하고 보고 그다음에 이제 신고자한테 정확한 응급처치를 하기 위해서는 영상 연결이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동래구의 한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콘크리트 타설 장비가 주저앉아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습니다. 이 사업장에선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도 크레인이 넘어진 바 있습니다. 건설업계에선 안전사고 재발을 막기 위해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고 있는 과징금 제도를 전면 개정하고 공사 발주자와 원청업체, 현장 소장 등에 대한 책임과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게 금전적인 부분으로만 제재를 가하면은 어, 결국은 원청에서는 피해가기 바쁘고 단중으로 뭐 토스를 한다든지.
마스크 구매 문제로 한 남성이 약사에게 물건을 집어 던집니다. 마스크 대란은 거의 사라졌지만 오부제로 인한 시비와 갈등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약사회 측은 코로나십구 재유행 가능성이 있다며 마스크 오부제는 유지돼야 한다며 시민들의 협조와 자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